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짜뉴스 시간입니다. 저희 가짜뉴스는 완전히 허구인 가짜를 통해 세상을 뒤집어서 바라다 봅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리는 내용 중 상당수는 가짜입니다. 국... 국회의원. 국회의원은 참 발음이 어려워. 네, 국회의원들이 국민들에게 가장 받고 싶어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지와 선거 때에 본인을 향한 투표라는 생각 우선 먼저 많이 하실 겁니다. 하지만 국민들에게 바라는 진심은 바로 돈, 머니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현금을 함부로 받으면 의원직 박탈은 물론 구속도 될 수 있기 때문에 탈락이 십상입니다. 그래서 아무런 대가 없는 후원 계좌를 통한 현금 입금이 국회의원들이 돈을 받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인데요. 이러한 현상을 최근 정치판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잠시 영상 보시죠.
이재정 의원 가만히 있어요. 어디서 배운 버릇이요?
버릇이라니요.
동료 의원이 질의, 이 끊으세요.
아니, 버릇이 뭡니까?
에?
아니, 그래도
아니, 동료 의원이 질의하는 그 순간에 왜 끼어듭니까?
위원장님이 제재하셨잖아요. 그럼 그럼 이제 버릇이.
국회 행안위 경찰청 국정감사에서 자유한국당 김성태 의원이 자신의 의견을 반박하는 더불어민주당 이재정 의원에게 가만히 있어라, 어디서 배운 버릇이냐 화를 내는 모습입니다. 뭐 야당과 여당 의원 간의 이 정도 충돌이야 뭐 흔한 뉴스거리도 되지 않습니다만, 충돌 이후 무소속 손혜원 의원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관련하여 글을 남겼는데요. 정치를 지저분하게 배운 선배가 새카만 후배 앞에서 민낯을 드러낸 창피한 사건입니다. 이재정 의원에게 가열찬 박수와 적극적인 성원을 보냅니다 라고 적고 이재정 후원계좌 농협 삼공일 땡땡땡 땡땡땡땡 이라고 현금 입금이 가능한 계좌번호를 적었습니다. 글쎄요, 적극적인 성원을 보내달라고 하고 바로 계좌번호를 적은 것으로 봐서 결국 성원은 돈이라는 생각이 들어 좀 마음이 불편한 건 저만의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무엇보다 일 년 연봉이 일억 오천만 원이고 별도로 업무 추진비와 각종 특혜를 받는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더 그런 생각이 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손혜원 의원 페이스북 메인 페이지에도 자신의 후원 계좌가 정중앙에 큼지막하게 써있는데요. 땅에 대한 투기인지 애정인지 몰라도 목포에 그만큼 부동산을 소유하신 손 의원도 돈은 여전히 부족한가 봅니다. 국회의원이 이 정도인데 대통령이 되면 얼마만큼의 돈 욕심이 생길까요? 지난 이천십칠 년 대선 선거운동 기간에 홍준표 후보가 안철수 후보를 겨냥해 한 말입니다. 잠깐 영상 보시겠습니다.
지지율이 떨어지면 또 주식이 폭락을 해요. 그래도 자기 재산을 공보물에 나온 거는 한 천백억 될 겁니다. 나 참 쳐다보면서 내 같으면 대통령 안 나온다. 천백억이 있는데 뭐 하려고 나오냐.
홍 후보는 말합니다. 재산 천억이 있는데 뭐하러 정치하는지 모르겠다고. 결국 대통령의 가치보다 천억이라는 자산이 더 크다는 결론이 되는 건가요? 당시 안철수 후보는 천억이 부족해서 더 재산을 늘리기 위해 출마했을까요? 아니면 대통령으로서 돈보다 더 큰 가치와 사명감을 갖고 출마했을까요?
결론은 안 후보자가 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대다수 정치인이 국민에게 가장 받고 싶은 일 순위가 돈으로 밝혀지면서 결국 정치도 돈 벌기 위한 직업에 불과하다는 사실에 일반 국민의 실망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회의원들의 반론도 있습니다. 자신도 처자식이 딸린 가장이기 때문에 자녀 사교육비와 서울 아파트 매입 등을 위해 고정적인 수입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국회의원은 사 년 계약직 신분이기 때문에 사 년 뒤의 미래를 내다볼 수 없는 불안정한 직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한 남성 가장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연봉 일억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사 년 계약이 보장되는 일이라면 남 앞에 무릎 꿇고 잠 안 자고 복종하며 열심히 일하겠다고 말입니다. 분명한 건 일억 오천만 원이라는 연봉은 대다수 샐러리맨 기혼 가장들에겐 자존심과 개인 시간을 포기하고서라도 받고 싶은 고액 연봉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겐 포기할 수 없는 가족이 있기 때문이죠. 네, 오늘 가짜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저희 가짜뉴스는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업로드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일억 오천만 원. 일억 오천만 원.